안녕하세요. 재활전문가 에단입니다. 2021년도 어느덧 2개월이 지나갑니다. 제가 2021년도를 맞이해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저희 구독자분에서 한 분을 뽑아서 8주간 무료로 PT를 해드리겠습니다. 지원 모집 요강은요, 일단 재활이 필요하신 모든 분들은 지원할 수 있습니다. 목이나 어깨, 허리, 무릎, 발목 등등 어디가 아프시거나 재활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원을 해주시면 됩니다. 참고로 저희 시작 위치가 서울 성북구 길음동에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8주간 여기 길음동까지 다닐 수 있는 거리에 계시는지 요것도 한번 잘 살펴보셔서 지원해 주시고요. 일단은 무엇보다도 성실하신 분, 성실하고 끈기 있게 운동을 8주 동안에 하실 수 있는 분만 지원해 주세요. 중간에 포기하고 그만두고 하실 분들은 애초에 지원하지 마시고요. 일단 8주간 끈기 있게 한번 내 몸을 한번 바꿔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지원을 해 주시면 됩니다. 자세한 지원 그런 양식들을 제가 영상 설명란에다가 남겨드릴 테니까 이메일로 지원을 양식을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. 기간은 2월 21일, 이번 주 일요일 정오 12시까지만 메일을 받겠습니다. 받아서 검토해서 한 분을 뽑아서 빠르면 다음 주부터 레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몸이 하나라서 많은 분들을 해드리지 못한 점 미리 양해 말씀드리고요. 일단 저와 함께 발탁이 돼서 한 분을 뽑게 되시면은 그분을 일단 최선을 다해서 한번 건강한 몸으로 한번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지원 부탁드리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